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상현 팀장입니다. 오늘은 삼백만 원 중반에서 후반대까지 누유도 없고 부식도 없고 누수 없고 이런 가성비 정말 좋은 차량 컨디션 정말 좋은 그런 저렴한 차량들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문의 주실 때는 차량 번호 꼭 확인하셔서 말씀해 주시면 빠르게 확인하고 상담을 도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럼 영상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른쪽 위에 보이는 빨간색 글씨가 금액이에요. 그리고 번호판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올뉴 프라이드 차량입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십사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어요. 이천십이 년 연식 대비해서 봤을 때 주행거리 양호하고 검정색의 외관 모습도 지금 보시다시피 준수하게 잘 나왔기 때문에 이 차량 뭐 지금 타시더라도 전혀 뭐 그렇게 크게 뭐 오래된 차량이다 이런 생각 전혀 들지 않을 것 같다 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요. 주행거리도 십사만 킬로미터대 주행을 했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 보면 열선 시트도 있고요. 핸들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그리고 현대기아차이기 때문에 뭐 유지하기에도 부담이 없고, 근데 크루즈 컨트롤도 있어요. 이렇게 저렴한 차량인데도 옵션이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시트도 지금 보시면 굉장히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상태에 유지를 하고 있고, 하이패스 룸미러 그리고 네, 접이식 미러까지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이쪽에 판금 하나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네, 어메이징 뉴 크루즈 차량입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요. 주행거리가 십일만 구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어요. 이천십오 년형, 이천십오 년에 십육 년형, 네, 연식 괜찮고 주행거리 괜찮고 외관 모습도 네, 굉장히 이 차량은 네, 라세티 프리미어 때부터 굉장히 좀 괜찮은 그런 디자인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저렴하게 또 타시기에 젊은 분들이 좋아하세요. 주행거리는 십일만 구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고요. 지금 또 보시면 핸들 모습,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 열선 시트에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시트 일 열, 이 열 상태도 양호하고요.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네, 이쪽에 교환과 판금이 있습니다. 휀다랑 스태프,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도어, 요렇게 교환과 판금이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네, 아반떼 엠디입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이십삼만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이천십사 년 네, 국민 준중형이고 네, 절대적인 금액이 삼백만 원대로 구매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삼백육십만 원 구매하실 수가 있고요. 이 차량 주행거리 이십삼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을 한 차량입니다. 보시면 시트 일 열, 이 열 가수 상태 네, 양호하고요. 이 열은 상태가 정말 깨끗합니다. 거의 네, 앞에 혼자 타신 그런 차량인 것 같고, 이 차량은 보시면 열선 시트도 네, 열선 핸들, 네, 열선 핸들도 들어가 있어요.
이 차량은 단순 교환 있고 스테프와 뒤에 리어 패널 판금이 있습니다. 네, 조금, 네, 조금 조금씩 이런 사고들은 조금 있는 차량입니다. 하지만 저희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엔진룸 안쪽으로 네, 크게 들어온 사고는 없다. 올뉴모닝 차량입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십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어요. 이천십삼 년 연식 대비 주행거리 네, 좋고요. 주행거리 연식 대비 주행거리 좋고 가격 삼백육십만 원. 그리고 보시면 주행거리가 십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고요. 센터 fascia 쪽 네, 살펴보겠습니다. 네, 시트 일 열, 이 열, 그리고 또 보시면 적재 공간, 그리고 후방 카메라도 있고 열선 시트도 있습니다. 옵션이 네, 굉장히 경차지만 그래도 잘 들어가 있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지금 운전석 쪽으로 이렇게 교환 부위 이렇게 쭉 되어 있는 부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어요. 이 차량 네, 더뉴모닝 차량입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십오만 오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습니다. 이천십육 년형 연식 대비해서 봤을 때 주행거리 네, 양호한 차량입니다. 가격 삼백육십오만 원, 금액도 네, 굉장히 괜찮아요. 더뉴모닝임에도 불구하고 금액 좋고 주행거리 십오만 킬로미터대 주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은 네, 시트 일 열 그리고 이 열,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도 들어가 있어요. 또 보시면 블랙박스 이렇게 앞뒤로, 그리고 네, 접이식 미러까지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네, 사고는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단순 교환 부위만 이렇게 확인해, 확인해 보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이 차량은 제네시스 비에이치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십이만 칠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이천팔 년 연식 대비해서 봤을 때 주행거리 굉장히 괜찮아요. 연식 대비 주행거리 좋고 가격 삼백육십구만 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 주행거리 십이만 칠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한 차량이고요. 보시면 열선 시트가 양쪽으로 되어 있고 네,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습니다. 시트 일 열, 이 열, 네, legroom 공간도 굉장히 넓고 전동 시트도 들어가 있습니다. 크루즈 컨트롤 있고 여기 보시면은 메모리 시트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네, 도어 하나만 교환되어 있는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큐엠쓰리 차량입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십팔만 킬로미터대 주행을 했습니다. 이천십오 년형 연식 대비해서 봤을 때 주행거리 양호하고요. 외관 모습, 가격은 삼백육십구만 원입니다. 실내 모습 살펴볼게요. 주행거리는 십팔만 삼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한 차량이고요. 보시면 네, 크루즈 컨트롤도 있고 또 시트 일 열, 이 열, 열선 시트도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 네, 여기 보시면은 블랙박스까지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이 차량은 네, 지금 보시면 본네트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이 차량은 에스유브이 차량인데 가솔린 찾으시는 분들 있어요. 가솔린 에스유브이 사실 저렴한 금액대에는 찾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래서 이 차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큐엠파이브 차량이고요. 가솔린 에스유브이 모델입니다. 네, 이천구 년형에 주행거리도 칠만 구천 킬로미터밖에 안 탔어요. 연식 대비 주행거리도 굉장히 짧고, 그리고 또 가솔린 에스유브이 저렴한 삼백만 원대, 삼백팔십만 원에 구매를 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칠만 구천 킬로미터대 주행을 했고요. 그리고 또 보시면 시트도 전동 시트 있고 일 열, 이 열 시트도 양호합니다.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고 후방 카메라도 들어가 있어요. 크루즈 컨트롤도 있고, 그리고 또 보시면 이렇게 하이패스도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네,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말리부 차량입니다. 차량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십일만 킬로미터, 이천십이 년 연식 대비 주행거리 좋습니다. 흰색이고 중형 세단에 연식 대비 주행거리도 좋고 절대적인 금액도 삼백팔십만 원. 그리고 외관 디자인이나 실내 옵션이나 이런 부분들 전체적으로 봤을 때도 굉장히 가성비가 괜찮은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십일만 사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한 차량이고요. 그리고 또 보시면 열선 시트가 있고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습니다. 시트, 네, 전동 시트 있고 메모리 시트 있고 일 열, 이 열 상태도 깔끔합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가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습니다. 뒷좌석 열선 시트, 그리고 네, 이렇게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까지 되어 있어요. 이 차량은 네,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네, 쉐보레 트랙스 모델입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이십일만 킬로미터대 주행했습니다. 이천십육 년 네, 검정색 소형 에스유브이 차량입니다. 그리고 가격이 삼백팔십만 원이에요. 아, 그리고 이 차량은 보시면 이 차량 네, 디젤 모델이에요. 검정색에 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주행거리는 이십일만 킬로미터대 주행을 한 차량입니다. 실내 모습 보시면 네, 시트 상태가 네, 양호하게 가습 상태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어, 보시면 내비게이션 있고 크루즈 컨트롤 있고 하이패스 룸미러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 네, 적재 공간도 넉넉한 네, 이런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 보시면 네, 휀다 단순 교환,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어서 올뉴모닝 차량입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팔만 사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어요. 이천십이 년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에 그리고 또 경차 가격은 삼백팔십만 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량은 네, 일단은 네, 시트 일 열, 이 열 네, 크게 찢어지거나 그런 부분 없고 전동조절 미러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썬루프도 있고요. 그리고 블랙 후방 카메라도 되어 있어요. 그리고 블랙박스랑 그리고 또 보시면 열선 시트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이 차량은 무사고 차량이고 단순 무사고입니다. 단순 교환 부위 이렇게 확인해 보고 있습니다.
이어서 이 차량 에스엠 파이브 차량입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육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이천십이 년형 연식 대비 굉장히 짧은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외관 모습 이렇게 살펴보고 있고요. 보시면 주행거리 육만 오천 킬로미터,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핸들 모습, 그리고 또 보시면 이렇게 시트, 그리고 또 보시면 스마트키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있고, 그리고 또 보시면 블랙박스 하이패스 룸미러, 전동 시트, 열선 시트까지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보시면 무사고 차량이고요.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스타렉스, 그랜드 스타렉스 삼 밴이에요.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삼십삼만 킬로미터, 이천십 년. 네, 연식 대비 주행거리 있습니다. 아무래도 화물 차량이다 보니까 그렇고요. 그리고 또 금액이, 절대적인 금액이 그래도 굉장히 괜찮습니다. 삼백만 원대 사실 사고가 엄청나게 많이 있거나 그런 차량이 아니면 밴이기 때문에 그런 차량 많지 않습니다. 찾아보시면 아실 거예요. 네, 그런 거에 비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누유도 없고 뭐 그런 차량이다 보니까 네, 굉장히 그래도 좀 화물용으로 저렴하게 타시기에는 충분히 괜찮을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보시면 적재 공간 네, 이렇게 되어 있고, 네, 교환과 판금도 없습니다. 뭐 누유 이런 것도 없고요. 이 차량은 올뉴모닝 차량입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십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어요. 이천십이 년, 네, 십이 년형 연식 대비 네, 짧은 네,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보시면 네, 일단은 주행거리가 십만 킬로미터대 주행을 했습니다. 연식 대비 주행거리 좋고, 네, 지금 보시면 시트 네, 상태도 양호합니다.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고 내비게이션 있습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 열선 시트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교환 판금도 없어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이 차량은 아반떼 엠디, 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십이만 킬로미터밖에 안 탔어요. 이천십일 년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가격은 삼백구십만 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행거리는 십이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고요. 시트 일 열, 이 열 상태도 양호합니다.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 네, 접이식 미러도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네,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단순 교환 부위만 있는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이 차량은 네, 뉴카렌스 모델입니다. 엘피지 알브이 모델이고요. 네, 주행거리가 칠만 육천 킬로미터, 이천십일 년에 칠만 육천 킬로미터 연식 대비 주행거리 굉장히 좋고, 외관 모습 보시면은 네, 범퍼 살짝 긁힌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 일단 확인해보고 있고요. 뒤에도 살짝 살짝씩 네, 세월의 흔적, 예, 아무래도 주행거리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조금씩 있어요. 근데 그런 부분 감안해서 주행거리랑 비교했을 때 금액을 그냥 네, 상품화 하는 것보다 조금 더 확 내려서 판매를 하는 거니까 그런 부분이 핏이 잘 맞는 부분에 분에게 추천드릴 차량입니다. 나는 뭐 연식 대비 주행거리 대비 차량 네, 실제 뭐 엔진 미션이나 이런 컨디션을 중요하게 생각하신다. 그럼 금액이 외관이 조금 네, 뭐 이런 부분들이 있어도 크게 신경 안 쓰고 금액으로 더 저렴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에게 좋은 차량입니다. 왜냐면은 이 차량 거의 이십만 킬로 정도 되는 차량들도 거의 가격이 삼백만 원대 뭐 초반 정도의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금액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괜찮아요. 내가 그리고 또 금액이 괜찮은데 좀 깨끗했으면 좋겠다 이러신 분들은 또 저희가 뭐 출고하면 하면서 그런 부분들 해달라고 하면 또 상품화도 좀 더 해가지고 저렴하게 해드릴 수 있으니까요. 여러 가지로 네, 최대한 고객님에게 만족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행거리 칠만 육천 킬로미터 주행을 했고, 그리고 이 차량은 특징이 뭐 다른 부분들은 크게 없어요. 사실 옵션이나 이런 것도 많지 않고 워낙 그런 차량이긴 한데 가성비로만 타는 차량인데, 여기 보시면 열선 시트가 있고요. 거치대 되어 있는데, 그리고 또 보시면 시트 핸들 깨끗하게 되어 있고, 어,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시트를 이렇게 네, 시공을 해놨는데 굉장히 예쁩니다. 굉장히 예쁘고 조금 특이하고 그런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적재 공간도 넉넉하고 엘피지이기 때문에 가성비가 좋은 차량입니다. 이 차량 무사고 차량이고, 네, 그리고 또 보시면 교환 부위도 없어요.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어서 이 차량 소나타 브릴리언트 모델입니다. 더 브릴리언트 엘피지예요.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십구만 팔천 킬로미터, 이천십사 년 연식 대비해서 봤을 때 주행거리 양호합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 네, 엘피지 차량이고 흰색이고 가격 삼백구십구만 원, 연식 대비 주행거리 양호하고, 또 보시면은 주행거리가 십구만 팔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습니다. 어, 일단은 네, 시트 일 열, 이 열 보시면은 전동 시트도 있고 엘피지임에도 불구하고 전동 시트도 있고 내비게이션에 지금 보시면 스-, 스마트 키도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하이패스 룸미러도 있어요. 그리고 열선 시트까지 옵션이 엘피지임에도 불구하고 네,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가격도 좋고요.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네, 교환 부위가 이렇게 짜잘짜잘하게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뒤에 리어 패널 판금 있고요. 네, 그래서 네, 연식 대비 주행거리 대비했을 때 엘피지 가성비와 그런 부분들, 그리고 또 옵션도 잘 갖춰져 있는 그런 차량인데 금액이 그래도 굉장히 저렴하게 브릴리언트, 브릴리언트인데 나온 차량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네, 삼백만 원대 중반에서 후반대까지 네, 저렴한 금액대 차량들 살펴봤습니다. 중고차 구매하시는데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요. 네, 저렴한 차량들 중에서도 뭐 누유 없고 부식 없고 이런 차량들도 충분히 구매하실 수 있는 차량들이 꽤 있습니다. 가성비 좋은 중고차 구매하시는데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